오늘은 11호 부동산 대책 이후에도 서울 부동산 시장의 가격이 치솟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11호 부동산 정부 대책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저는 비관적으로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결국 그 수요 억제책은 공급 억제책으로 나타날 것이며 공급 억제책은 집값을 잡는 것이 어려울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사실 그 한 달 정도 지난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면 제가 예측한 그대로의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송파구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0.47% 상승했고요. 서초구도 상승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강남구 압구정동의 한 아파트는 무려 98억 원에 거래되며 신고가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번 11호 대책으로 대출이 제한된 고가 시장이 오히려 현금 부자에게 유리한 구조로 강화된 셈입니다. 서울뿐만이 아니라 경기도 역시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11호 대책 전후의 평균 매매 가격을 비교한 결과 서울은 1.6%, 경기도는 1.2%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특히 15억 원 초과 초고가 아파트가 상승세를 주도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줄었지만 똘똘한 한 채 쏠림은 계속되고 결국 부동산 가격의 상승은 막을 수가 없는 굉장히 모순적인 상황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10월 15일에 일어난 정부 부동산 대책마저 실패하면 어떤 대책을 정부가 세울 수가 있을까요?